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잠언 1장 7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1장 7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사계절을 주시고 장마철을 잘 견딘 뒤 무덥지만 활기찬 여름날을 맞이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물러가지는 않았지만 가족과 친구들, 선생님들 모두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즘 뉴스에서 질병과 사고 등으로 인해 몸도 마음도 상처 입고 고통받고 있는 이웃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힘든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주세요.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굶주림과 폭력으로 슬픔에 빠진 어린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어린이들을 위로해 주시고 주변에 사랑으로 보살펴주는 도움의 손길들이 가득해지길 도와주세요.
학교를 위해 기도를 드립니다. 이제 여름방학이 시작됩니다. 여름방학 동안 학교 공사가 잘 마무리되게 해주시고 우리 한신 어린이들이 여름 동안 학교에서든 집에서든 여행지에서든 즐겁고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2학기를 잘 준비할 수 있게 몸과 마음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2학년 2반의 송세현 어린이가 하루속히 나아서 일어나 건강하게 다시 우리 학교에 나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친한 친구 사이일수록 서로를 배려하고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예의를 지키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항상 저희들 마음속에 사랑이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